센터장 황승원입니다.
데이터 분석을 담당하고 있고요.
심리상담사 이현주입니다.
상담사 홍승연입니다.
강경윤 상담사입니다.
인공지능 스피커, 스마트 스위치, 문 열림 센서들을 어르신들에게 제공하고 통합 관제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어르신들의 사용 현황 및 패턴을 분석해 전화 상담, 케어 매니저들의 방문 상담을 지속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.
의미 있는 일인 것 같더라고요. 홀로 지내신 어르신들한테 뭐 NUGU캔들을 제공하고 AI 스피커를 제공하고 뭐 필요한 각계각층에 전달하는 일이라는 게 결국은 이 사회를 조금 더, 더 좋게 만드는 그런 최적화에 제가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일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
고령화 사회로 가면서 어르신들이 조금 더 행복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하는 것에 좀 관심을 많이 기울이고 있었는데요. 제가 인공지능 돌봄 서비스를 알게 되면서 저도 여기에 같이 마음을 보태게 되었습니다.
NUGU 스피커한테 할머니 다녀올게라든지 뭐 고마워, 사랑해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려주세요. 행복하게 지내시는 것 같아서 좀 기분이 좋습니다.
저희한테 고맙다, 감사하다, 어, 너무 행복하다라고 다시 돌려주시니까 그 마음이 저한테 다시 전달이 돼서 행복함이 커진다고 해야 될까요?
콘텐츠 개발 및 서비스 개발을 통해 어르신들이 사용하고 쉽게 업그레이드 할 예정입니다.
최대한 그냥 편안하게 많은 이야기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.
어르신들께서 행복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늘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.
손자 손녀다.
신나고 즐겁게 사는 길이다.
행복한 동행이다.
어르신들의 대변인이다.
함께하는 친구다.
아리야, 행복해 해줘서 고마워. 오랜만에 오셨습니다.